신년맞이 카드가 날아왔어요.
어, 호랑이의 힘찬 울음소리처럼 낭랑하게 이번에도 환자분들 그리고 병원 직원 여러분들, 간호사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에도 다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호, 호,
랑,
랑이 기운으로
이,
이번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이번 새해는 호랑이띠를 맞아서 어, 충남대학교 병원 구성원 모두가 호랑이 기운처럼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호, 호호호, 행복한 웃음이 넘치고 랑, 낭만이 가득한 이 이천이십이 년 되세요. 네, 회식이 없는 이 년을 보내고 있는데요. 저희도 그 올 연말에는 동료들과 조촐한 회식 자리를 갖고 싶습니다.
호락호락하지 않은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 낭랑한 웃음이 가득한 이천이십이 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는 코로나십구가 하루빨리 종식되어 일상회복이 되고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호랑이의 기운을 받아 충남대학교 병원에 있는
랑,
낭랑한 인재들이 모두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
어, 올 한 해에도 함께 일하고 싶은 후배이자 동료이자 선배가 되도록 화이팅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호랑이 띠인 제가 아직 결혼을 하지 못했습니다. 낭자, 거기 누구 없어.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왜 웃어? 왜 웃... 안녕하세요. 저는 진단검사의학과에서 근무 중인 이창훈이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힘든 시기에 이런 좋은 이벤트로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호랑이의 해인 만큼 재를 몰아내는 호랑이의 기운처럼 코로나를 극복하여 충남대학교 병원 임직원 모두 예전 일상의 평화를 되찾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호,
호적수인 코로나십구를 만났지만 낭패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길 수 있다는 마음으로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충남대병원 화이팅! 화이팅! 자, 안녕하십니까. 충남대병원 응급의학과의 정원준입니다. 그리고 저희 뒤에는 저희 응급의학과 전공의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코로나십구가 계속 극성을 부리고 있지만 아, 여러분들과 저희가 열심히 한다면 충분히 극복하고 또 일상으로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그리고 저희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병원장 윤한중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범띠 직원인 여러분들의 새해 인사를 들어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우리 병원이 의학 발전의 염원을 담아 지역의 진료와 교육의 씨앗을 뿌린 지 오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지난 오십 년을 사람 중심 의료와 생명 존중 이념으로 진료와 교육, 또 연구와 공공보건의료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며 중부권을 대표하는 권역 거점 의료기관으로 우리가 성장해왔습니다. 지난 반세기 동안 쌓아온 전통과 신뢰를 바탕으로 올해는 백 년 역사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새롭게 맞이한 임인년 호랑이 해, 꼭 마스크를 벗고 행복했던 일상으로 돌아가는 이천이십이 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촬영에 협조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laughs> 저 이거 준비를 시작.
아, 안녕하세요. 일칠삼 병동 간호사 김윤희입니다. 너무 빠른가요?
아, 네.
뭐 해야 되지? 어, 호랑이의 울음소리처럼 낭, 어, 어, 잘못했어요. <laughs> 아, 낭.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시면 되는 거 아니야? 뭐 호랑이 뭐 어흥, 어흥 뭐 이런 거 액션도 좀 취하시면 더 좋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앙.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